여러분, 우리가 질병을 보는 방식을 아예 뒤바꿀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볼 건데요. 주제는 바로 Giotto Suite, 생물학의 새로운 지피에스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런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질병을 그냥 진단만 하는 게 아니라 마치 지도를 그리듯이 탐험할 수 있다면요? 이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이야기거든요. 생물학이라는 거대한 미지의 대륙을 탐험하는 그런 새로운 방법이 열리는 거죠.
지금까지는요, 우리가 생물학 데이터를 볼 때 왼쪽 그림처럼 그냥 단순한 목록으로 봤어요. 암세포, T세포, 뭐 이런 식으로요. 그냥 이름만 쭉 나열된 리스트였죠. 근데 여기에 어디에 있는지 이 공간 정보가 딱 추가되는 순간 오른쪽처럼 생생하고 다채로운 조직 지도로 확 바뀌는 거예요. 바로 이 차이가 핵심입니다. 그냥 죽어있는 목록을 살아있는 지도로 바꾸는 것. 이게 바로 공간 오믹스라는 혁신적인 기술이 하는 일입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새로운 지도가, 와, 이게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 거예요. 우리가 얻는 데이터가 거의 뭐 정보의 홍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고 너무 복잡해서 길을 잃기 십상이죠.
그러니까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이 모든 걸 제대로 이해하게 해주는 도구가 꼭 필요하겠죠? 네, 바로 생물학을 위한 GPS 같은 게 말이에요.
자, 그럼 이 생물학의 지피에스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생명의 새로운 지도를 그리는 그 도구를 본격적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그 주인공이 바로 이겁니다. Giotto Suite. 이게 뭐냐면요. 서로 다른 기술이라는 언어로 쓰인 이 복잡한 공간 데이터들을 전부 해독하고 분석하는 하나의 거대한 소프트웨어 생태계예요. 말 그대로 이 새로운 데이터 세계의 로제타 스톤이자 우리를 위한 보편적인 내비게이션 시스템인 셈이죠.
아니, 근데 Giotto Suite는 어떻게 이렇게 제각각인 지도들을 다 읽어낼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Giotto의 핵심 혁신, 이 보편적 데이터 프레임워크에 있습니다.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두 가지 아주 간단한 원칙으로 정리돼요. 첫째, 어떤 종류의 데이터든 일단 다 받아들인다. 그리고 둘째, 그 데이터가 무엇인지, 즉 특징과 어디에 있는지, 즉 공간 단위, 이 두 가지로 딱 정리하는 거예요. 바로 이 단순하고 논리적인 방식 덕분에 엄청나게 유연하고 강력한 분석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원리는 이제 알겠습니다. 그럼 이 지피에스가 실제 생물학이라는 복잡한 지형에서 과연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보여줄까요? 지금부터 Giotto Suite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구체적인 예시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Giotto Suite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어떤 규모에서든 생물학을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자, 먼저 가장 큰 그림부터 시작해 볼까요? 전체 조직 영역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렌즈를 쭉 당겨서 더 가까이 들어가 보면 마치 도시의 한 동네처럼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세포들의 이웃 단위까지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생명의 설계도가 담겨 있는 단 하나의 핵까지 그야말로 전례 없는 수준으로 확대해 볼 수 있습니다. 숲 전체도 보고 나무 한 그루도 보고 심지어 그 나뭇잎의 디엔에이까지 동시에 볼 수 있는 거죠. 이 다중 스케일 분석 능력이야말로 Giotto Suite의 진짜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다른 종류의 데이터를 합치는 문제를 한번 볼까요? 여기 똑같은 유방암 조직에서 얻은 두 개의 지도가 있습니다. 왼쪽은 에이치이알투라는 단백질이 어디에 있는지, 오른쪽은 그 단백질을 만드는 이알비투 유전자 정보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줘요. 음, 눈으로 보기엔 둘 다 뭔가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 과연 얼마나 그럴까요?
Giotto가 내놓은 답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영 점 칠일. 이게 뭐냐면 두 지도의 공간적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점수인데요. 일에 가까울수록 관련이 깊다는 뜻이니까 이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아주 높은 수치예요. 이 강력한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죠. 단백질이 나타나는 바로 그곳에 그 유전자 정보도 함께 존재한다는 것. 즉, Giotto가 서로 다른 데이터 지도를 겹쳐보고 이 둘 사이에 아주 강력한 연결고리가 있다는 걸 증명해낸 겁니다. 아니, 이렇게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그것도 여러 규모로 분석할 수 있다는 것도 정말 대단한데 Giotto Suite의 세 번째 핵심 능력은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바로 확장성이에요. 현대과학이 정말 미친 듯이 쏟아내는 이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과연 처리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규모가 확 와 닿으실 겁니다. 초기에 다루던 dataset이랑 비교했을 때 최신 MoSTR dataset은 데이터 포인트가 와, 무려 천칠백 배 이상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이건 뭐 상상하기 힘든 도약이거든요. 하지만 Giotto는 바로 이런 천문학적인 규모의 데이터도 거뜬히 처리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습니다.
근데 아무리 강력한 도구라도 혼자서는 세상을 바꿀 수 없잖아요. Giotto가 더 넓은 과학계와 어떻게 연결되고 협력하는지 그 상호 운용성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죠.
Giotto Suite는 혼자 고립된 섬처럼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보시는 것처럼 Seurat, Bioconductor, 파이썬의 AnnData 같은 다른 주요 분석 플랫폼들과 아주 자유롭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과학자들이 굳이 새로운 툴을 처음부터 다 배울 필요 없이 각자 가장 익숙한 도구를 쓰면서도 Giotto의 강력한 기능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협력과 개방성을 지향하는 멋진 접근 방식입니다.
실제로 연구 논문의 한 구절이 이 목표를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공간 데이터 분석을 위한 풍부하고 포용적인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지오토의 사명은 경쟁이 아니라 바로 연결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한번 종합해 볼까요? 이 생물학의 새로운 지피에스는 과연 우리를 어디로 이끌게 될까요? 미래는 다중 스케일 분석에 달려 있고 이게 현실 세계에 미칠 영향은 정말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다양한 지도들을 조화롭게 통합함으로써 우리는 드디어 시스템 생물학이라는 관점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몸을 그냥 개별 부품들의 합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의 통합된 전체 시스템으로 이해하게 되는 거죠. 이건 암이나 여러 복잡한 질병 연구를 엄청나게 가속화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나 놀랍도록 상세한 생명의 지도를 만들 수 있는 도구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과연 어떤 새로운 대륙을, 어떤 미지의 영역을 발견하게 될까요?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